예, 배성민입니다. 자, 동물 실험의 인식론, 예, 계속 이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기가 걸렸는지 <laughs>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예, 코로나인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한데 <laughs> 이건 농담이고요. 자, 검사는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거는 이제 오류가 있다는 게 그냥 그 핵심이었죠. 예. 오류가 있다는 게 이제 핵심이었는데, yes, no고 동물 실험도 이게 뭔가 좀 이상하네요. 자, 양성, 그냥 차라리 성공 실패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예, 그게 그냥 의미상 좀 금방 이해가 될 것 같아요. Yes, no로 하면은 예, 이제 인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동물 실험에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었어요. 예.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동물 실험에서 얻은 결과를 사람한테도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다라는 게 되겠죠. 예. 실제로 사람한테도 적용이 되더라. 이럴 경우에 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반면에 만약에 동물 실험에서 그러니까 실패, 그게 실패라기보다도 그러니까 동물 실험에서 별로 안 좋은 결과를 얻었다. 따라서 뭐냐면은 아, 그러면은 우리가 인간한테도 적용할 수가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예. 그죠? 인간한테도 적용이 안 된다 라는 의미에서 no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서로 동물 실험의 결과와 실제 결과가 서로 일치하면 상관이 없는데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 자, 그 말은 뭐냐면은 동물 실험에서 별로 좋지 않은 결과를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한테 적용이 될 수가 있죠. 예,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뭐냐면은 동물 실험에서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동물 실험에서 성공을 했다는 얘기는 아, 우리가 인간한테도 적용이 될 수 있구나라고 우리가 그렇게 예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인간한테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오류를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요게 이제 긍정 오류고, 요게 이제 부정 오류죠. 예. 그래서 이제 요 오류의 종류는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여러분들 다른 영역에도 똑같이 적용이 될 수 있다고 제가 이야기 드렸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똑같이 코로나 검사, 그러면 양성, 음성 이렇게 되죠. 감염. 자, 요렇게 여러분들 바꿔서 생각하면은 똑같습니다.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양성이 나오면은 감염되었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예, 그 뜻이죠. 하지만은 여러분들 검사 오류라는 게 있다는 것이죠. 그 말은 뭐냐면은 양성으로 나와도 실제로는 감염이 되지 않았는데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거꾸로 뭡니까? 음성으로 나왔어요. 음성으로 나왔다면은 감염이 안 돼 있는 게 정상이죠. 그러니까 요렇게 돼야 되는데 음성으로 나와도 실제로는 감염이 되어 있는 경우가 뭐예요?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긍정오류라고 하고 이런 경우를 부정오류라고 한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검사와 실제가 일치하지 않는 이런 두 가지 종류의 오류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이고, 동물 실험에서도 뭐예요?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동물 실험이라는 것을 무턱대고 아, 동물 실험에서 성공했으니까 인간한테도 적용이 될 거야 라고 우리가 곧바로 이야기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요런 경우, 예, 긍정 오류의 사례. 자, 인간한테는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 인간한테는 적용이 안 되는데 적용이 된다고 이제 판단하는 경우고, 부정 오류는 거꾸로죠. 예. 부정 오류는 인간한테 적용이 되는데, 예. 적용이 되는데 적용이 안 된다라고 판단하는 경우죠. 자, 그래서 긍정 오류의 사례는 여러분들 이제 우리 교재에 보시면은 긍정 오류의 사례는 TGN412라는 약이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동물 실험은 패스를 했어요. 통과를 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laughs> 뭐예요? 인간한테는 장기 손상, 예, 오류죠. 여기 이제 오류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논리는 이제 여러분들 뭐 이해를 하셨죠, 그죠? 예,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가장 기본적인 논리는 뭐냐면은 우리가 동물 실험에서 통과를 했다. 아, 동물한테 통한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아, 동물한테 통하니까 당연히 인간한테도 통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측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는 거죠. 예, 그 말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긍정 오류의 사례고, 그 다음에 부정 오류의 사례는 거꾸로죠. 예.
부정 오류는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제 페니실린은 아실 거예요. 페니실린은 이게 이제 항생제인데, 아, 잘리네요. 조금 위로 적겠습니다. 예. 자, 페니실린은 인간한테는 항생제죠. 인간한테는 통하죠. 예. 페니실린은 인간한테 통하죠. 그죠? 항생제로 인간한테 통하는데, 요게 이제 그 기니피그, <laughs> 기니피그. 기니피그는 죽어요. 그러니까 페니실린을 기니피그에게 투여를 하면 기니피그는 죽습니다. 하지만 인간한테 투여하면은 항생제로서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 이제 그 우리 교재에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재미있는 게 나오죠. 요것을 처음 실험한 사람이 원래는 기니피그로 실험을 하려고 했는데 기니피그를 못 구해가지고 다른 동물로 이제 한 거예요. 다른 동물로 해가지고 이제 다른 동물로 해서 아, 되니까 인간한테도 이제 쓴 거죠. 근데 여기서도 보세요. 만약에 이 사람이 처음부터 기니피그를 썼으면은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이렇게